자, 그러면 바로 중요한 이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은 국민에게 총을 겨눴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밖에 있다는 사실, 정말 생각할수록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진짜. 그런데 예상대로 조은석 내란 특검이 윤석열을 가장 먼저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하고 비화폰 서버를 지시한 혐의로 경찰이 세 차례나 출석 요구를 했는데 이거 거절했잖아.
네. 예.
그렇죠.
거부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내란 특검이 체포영장을 청구를 한 거예요.
네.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이 청구 안 하면 나쁜 거예요.
그럼요.
그런데 내란 특검이 아주 강력한 의지를 또 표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단호한 박지영 특검보의 모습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조사에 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고 특검은 수사 기한에 제한이 있고 여러 사항에 대한 조사가 예상되는 바 끌려다니지 않을 예정입니다.
아.
사건의 연속성을 고려하여 조사를 위해서 체포영장을 청구하게 된 겁니다.
아, 좋아 좋아. 그 기자들이 그걸 물어봤대요.
여우.
전직 대통령을 위한 조사실 따로 마련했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그 따로 마련을 왜 해야 됩니까?
예. 아이고, 기백이 있네.
기백 있게. 아,
맞는 말이고.
아, 그거 말도 안 되는 거지. 예. 말도 안 되는 거죠.
조은석 특검 확실히 이 수사 그리고 언론 플레이 이쪽으로는 아주 능합니다.
네. 네, 1등을 할 거라고 제가 <laughs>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전 키워드로 들었던 게 이제 유일하게 조사에 응하지 않은 사람이고, 네.
예, 그렇습니다. 아, 윤석열이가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이라고도 부르지 않고 분이라고도 하지 않고 사람이고, 그러니까 그나마 사람 취급은 해주겠다.
아, 사람. 네.
그다음에 이제 인원이라고도 하지 않고 요원이라고도 하지 않고, <laughs> 그다음에 또 사건의 연속성을 고려해서 청구한 것이다. 이게 이제 경찰이 세 번 했으면 됐지.
그 말인 거죠?
그렇죠. 예.
예.
저것들은 이제 특검도 세 번 한 다음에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할까봐 미리 미리 딱 끊어버린 거죠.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실제로.
예. 그러니까 미리 끊어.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예.
맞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아니, 한 번도 그 소환도 하지 않고 지금 윤석열이 한 번도 소환 안 하고 왜 체포영장을 청구하냐 이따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연속성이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사전에 그냥 윤석열이가 어떻게 대응할지도 미리 알고 있어.
아.
바로 다 차단하고 가는 겁니다.
예.
네, 이건 아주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윤석열 또 출국 금지까지 시켰죠.
맞습니다.
예.
아, 원래 안 돼 있었나?
아니 원래 안 돼 있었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특검팀에서 출국 금지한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통상 한 1개월 단위로 출국 금지 연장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형사재판이 진행 중인 피고인의 경우에도 법무부에 최대 6개월까지 출국 금지를 신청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예, 밖으로도 이제 못 갑니다.
네.
네. 아무튼 그 내란 특검 아주 지금 나오는 얘기는 솔직히 흠잡을 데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김용현 구속시켜야 됩니다.
네.
그 오늘 있잖아요, 오늘.
맞습니다.
예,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오전부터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빠르면 오늘 오후 좀 늦게 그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무조건 구속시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수행 비서했던 양호열 씨 증언 못하게
아, 그럼요. 예.
음.
김용현이 변호인이 지시를 했어.
네.
맞아.
이건 어떻게 보면 예, 이거 증거인멸 교사로도 볼 수 있거든요.
선서하지 마라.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잡아놔야 됩니다, 김용현.
네.
네.
그 증거인멸 교사로 기소를 했고요. 유괴 공무집행 방해로 기소를 한 마당이고 아마도 지난번에 한번 영장 신문하고 이제 두 번째로 하는 거기 때문에 결론은 오늘 충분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계속적으로 얘기한 것처럼 구속기간 만료되는 마당에 이런 내란 중요임무 종사자가 계속 거리를 활보하게 하는 그 상황, 국민적 분노 아마 법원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네.
네.
자, 그런데 이거는 문제입니다. 여인형 그리고 문상호 사령관은 추가 기소를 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어제 바로 이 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박안수, 이진우 얘네들 어떡할 거냐.
네.
얘네들 곧 풀려난다. 너무 걱정된다라고 했거든요.
음. 네.
그런데 풀려나죠.
풀려나?
예.
아,
군사법원이 박안수 전 육참총장하고요, 이진우 전 수방사령관에 대한 보석을 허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에 석방 절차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것으로 지금 보도가 되고 있고요.
와.
말이 되나?
참고로 이진우 같은 경우에는 30일이 구속기한 만료고 박안수 같은 경우에는 7월 2일이 구속기한 만료거든요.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봐서 이제 풀려나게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니 근데 말이 됩니까?
와.
내란을 저질렀는데 어떻게 보석을 허가합니까?
참.
아, 나는 진짜 이거 난 못 받아들이겠어. 이건 정말.
음.
아니, 어떡할 거예요, 법률위원장님.
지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구속기간 만료되는 사안에 대해서 김용현도 마찬가지로 직위원 재판부에서 이제 보석 허가를 했잖아요.
그랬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뭐랄까 이제 좀 그 울며 겨자 먹기랄까? 그러니까 그냥 풀어주면 아무 제한 없이 돌아다니니까 최소한 보석 조건이라도 붙여야 되겠다라는 하는 그런 차원에서 한 조치로 보여지고, 근데 이제 특검이 들어와서 그것조차도 안 되겠다. 이거는 계속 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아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추가 기소를 하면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지금 구속기간 만료를 앞두고 불가피한 부득이한 조치인데 저런 상황이면 추가 기소를 통해서 영장 발부를 다시 좀 추진해서 어쨌든 석방되는 상황들을 좀 막아낼 필요는 있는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내란 특검이 아직 조치는 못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는 요건만 보면은 요거는 이제 군사법원에서 허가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요거는 직위원이랑은 난 좀 다른 측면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군 검찰 뭐 했냐 이거야. 군 검찰. 군 검찰 단장 다시 한번 야 나와.
<laughs> 김동연이 또 나온다.
나와.
<laughs>
빨리. 야 나왔구만.
야,
너가 문제라고 이 자식아. 아우.
<laughs> 합이 잘 맞아 이제.
아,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내란을 저질렀는데 풀려난대.
음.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
근데 이거 내란특검 출범하면서 이거 이제 민간에서 한다는 얘기 있지 않았어요? 이 군인들 관련해서도?
그게 아니고 이 사령관 등 관련해 가지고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들 있죠.
네. 네.
그 공소유지는 군 검찰이 너네가 계속 해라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음.
아, 군검찰 보고 하라고.
예.
내란 특검에서 그렇게 조치를 했죠.
조치를 했죠. 네.
이제 원래는 이제 이첩 받아서 직접 내란 특검이 공소 유지하거나 또는 그 공소유지 지휘권 행사하거나 할 수 있었는데 이제 특검법상 뭐 이렇게 충돌 문제를 얘기하면서 저는 사실 특검법 전반적으로 이렇게 종합적으로 분석해 봤을 때는 꼭 충돌된다라고 보여지진
네. 네.
네, 그렇지 않아요.
않는데
예.
네.
그 내란 특검은 조금 아무래도 좀 신중하거나 좀 보수적으로 판단한 것 같고 그래서 그냥 군 검찰에게 맡기고 군사법원에 재판 진행하도록 그렇게 조치하고 다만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그냥 놓고 있지는 않겠다라고 하는 입장이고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박안수 이진우에 대한 그 추가적인 기소나 그 영장 발부 조치들은 사실은 군 검찰 지금 소관입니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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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가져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 지적하신 거는 예, 타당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니 박안수 이진우를 추가 인지해가지고 특검이 영장 청구할 수는 있죠.
예.
네.
예, 못하는 건 아닌데 일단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재판은 이용우 의원님 말씀처럼 그냥 하게 두겠다라는 건데 박안수랑 이진우도 검토는 한 것 같아요.
음.
저 여인형이랑 저들 할 때. 근데 이제 여죄가 있어야지 무슨 진술이 있어야지 이제 기소를 할 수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저렇게 된 것 같은데 앞으로 이제 저 수사가 진행되면은 또 다른 게 나올 거고 저 다시 잡아넣을 겁니다.
네네네. 그렇죠. 네.
예, 들어가야죠.
네. 아니 뭐 그렇긴 하겠습니다만 그래도 당장 이 풀려나가는 것을 내가 봐야 된다는 게
예. 예. 그렇죠. 그게 너무
예.
와, 이건 진짜 받아들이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정말 정말 감정적으로는 쉽지 않은데 그냥 나간 김에 같이 다 찜질복 입고 윤석열이하고 셋이서 그 쓰레빠 신고 돌아다니는 거 사진 하나 남기고 다시 들어오면 되지 뭐.
아, 네.
셋 다.
자, 그리고 2차 계엄 시도에 대한 수사 이게 진행이 돼야 됩니다.
네.
왜냐? 12월 4일 새벽에 1차 계엄은 실패로 돌아갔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12월 4일 저녁에 윤석열 정부의 법률 전문가들 죄다 안가에서 모였습니다.
아.
사진 또 다시 보고 가야죠. 네, 이자들.
이상민, 박성재, 이완규, 김주현.
야, 너네 2차 계엄 모의하려고 모였던 거 아니야? 라고 우리는 의심합니다. 근데 얘네들은 친목 모임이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그렇죠.
예.
저는 거짓말로 봅니다. 그런데 친목 모임이 아니었을 가능성을 뒷받침할 만한 사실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이 자리에 이 네 사람 외에도요, 한 사람이 더 참석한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오.
와.
당시 대통령실 법률비서관이었던 한정화라는 사람이 동석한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
어.
와.
오.
아니, 대통령실 법률비서관이 지난해 12월 4일에 안가에 왜 갔을까?
그렇지.
아니 뭐 연말에 신세 한탄이나 하는 자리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왔었는데 법률비서관이 이 자리에 참석했다라고 하는 거는
네. 말이 안
이야.
사적 모임이라고 보기가 매우 어렵다라는 그런 지적이 나오고 있죠.
되지. 네. 근데 이거 어떻게 밝혀졌냐면 수사기관에서 CCTV를 본 거야.
네,
아.
얘가 가 있었던 거야.
4명이 아니고.
CCTV에. 그런데 박지원 의원이 두 명이 더 있다
예.
맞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근데 그중에 이제 한 명이 튀어나온 거고 한 명이 더 있지 않을까 우리는 그렇게 또 의심을 해봅니다. 이거는 친북 모임이 아니었을 가능성을 뒷받침해주는 아주 강력한 정황입니다.
그렇죠.
법률비서관이 갔는데 민정수석이 안 갔을 리가 없지. 급이 안 맞아서 장관들 모인 자리잖아 저게.
그렇죠.
근데 법률비서관이 갔다 그러잖아요.
김주현도 있었잖아요.
민정수석 같이.
네.
갔어요. 네, 김주현.
그러니까 민정수석이 없을 리가 없었다. 그러니까 거기가 왜 둘이 같이 갔느냐. 아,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혼자 가면 됐지. 법률비서관을 왜 달고 갔느냐.
네.
그거는 윤석열이가 국회법 법정 갖고 오라고 한 거나 맥락이 닿는 거고, 저게 사실상 그날이에요.
아,
그날. 12월 4일 날 새벽에 계엄이 해제됐잖아.
그렇죠.
그날 저녁이야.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또 한정화라고 하니까 여성인지 아시는 분들 많은데 이거 나이 50대인 검사예요.
네.
검사 출신 변호사예요. 그것도 공안검사 출신.
네. 그러니까 모인
또.
예.
사람들에 비해서는 한참 후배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꼬마, 실물을 볼 꼬마 한 명이 필요했던 거고 그게 한정화가 아니었겠느냐. 우리가 이렇게 추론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저거를 제가 그 대정부 질문 과정에서 박성재 장관한테 집요하게 물어봤거든요.
예.
네.
저는 4명 이외에 플러스 알파가 있을 거라는 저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아.
제가 그거를 계속 집요하게 물어봤고, 근데 박성재 장관은 끝내 부인했어요.
네. 네.
4명 말고는 없었다.
그 당시에.
아, 계속 또 거짓말했구나.
예, 예, 했었고, 근데 저는 계속 그거 했었는데 중앙일보에서 지금 기사를 낸 거거든요.
또 거짓말. 맞습니다.
오늘 새벽에.
중앙일보. 네.
그래서 제가 <laughs> 되게 어제도 사실 제가 어떤 의원들하고 모임하면서 이 얘기를 또 했었거든요.
아.
새벽에 기사가 났더라고. 되게 놀라웠고.
어.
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4명만 가지고는 그런 실무적인 부분들을 다 처리하기가 한계가 있었고 저는 4명이 이 사람들이 계속 일관되게 했던 얘기가 뭐냐면은 단순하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소외를 나누기 위해서 한번 모였다라고 하는데 그 말이 안 돼요.
있었을 것이다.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예, 예.
그렇죠. 지금
이 국면에 그리고 이 모인 사람들이 윤석열 최측근들이 다 모인 거거든요.
내란 당일인데 씨.
그렇죠. 그리고 법률 전문가들이 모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것을 실무적으로 또 집행하고 역할을 해야 될 사람이 없을 수가 없어요. 보통 이렇게 모이면.
그렇죠.
근데 법률비 비서관이 나왔거든요.
네. 와, 이번에 나왔어.
나왔으면 사실 법률비서관이 4명하고 급이 안 맞아요.
음.
구체적인 역할, 집행 이런 것들을 할 그 담당자가 같이 참석한 걸로 저는 평가가 되고 그래서 삼청동 CCTV, 안가 CCTV조차 지금 이게 핵심 물증이라고 제가 계속 얘기했는데
네. 네. 네.
그동안 계속 막았잖아요, 또 저걸.
맞습니다. 예, 계속 막았잖아.
계속
예, 예,
네.
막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너무 좀 시원한데 한편으로는
아, 이게 오늘 진짜 중요한 뉴스야.
대정부 질문에서 다른 의원님이 뭐라고 또 물어봤냐면 정말 계엄 관련한 얘기 안 했냐라고 했더니 박성재가 진짜 찔리잖아요.
네. 네네.
네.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 계엄 관련 얘기도 했었겠죠. 요렇게 제3자 화법으로 대답을 했었어요.
했었겠죠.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들이 계속 확인되는 겁니다. 이제 피할 수 없어요.
아, 그리고 얘네들 다 휴대전화
맞아요.
바꿨고.
바꿨잖아.
네.
이거는 진짜 중요해.
맞아.
2차 계엄 모의의 정황.
그래서 저 당시에 제가 기억나는 게 그 자동차 타고 갔으니까 블랙박스 제출하라 그랬는데 블랙박스 없다고 했다가 야 블랙박스 있네 이랬더니 그제서야 선이 뽑혀 있는데요?
네. 없다고 했는데. 아, 맞아.
이래가지고 막 거짓말 쳤었거든.
아, 그때 그랬었지.
이게 하나만 또 국회에서 앞으로 짚어주셨으면 하는 포인트가 한정화가 저기 참석하고 나서 뭔가 제대로 일을 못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바로 잘렸더라고.
아,
아.
12월 달에 그때 잘리고요. 최명성이라고 그 유명한 사람 있잖아. 그게 소위 말해서 극우 변론 활동을 하던 사람인데 최명성, 예.
최명성. 예.
최명성 많이 나왔었잖아요.
예.
선임행정관으로 있던 사람을 비서관으로 시켰거든. 저 사람 갑자기 잘리고.
아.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저거 수사하면은 뭔가 진술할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들 시킨 대로 뭐가 잘 안 된 거야.
아. 아, 잘렸어요.
잘렸어요. 12월 달에 바로.
한정화는, 자, 여러분, 한정화한테는 멈추세요. <laughs> 예, 화살을 멈추세요. 한정화는 나쁜 사람 아닙니다. 예, 한정화는 건드리지 마.
뭘 얘기해 줄지 몰라.
예. 한정화.
<laughs>
아, 내가 좋아하는 관상이에요. 한정화. 아, 너무 멋있습니다. 한정화 건드리지 마, 진짜.
갑자기.
예, 농담 아닙니다. 이거 건드리면 안 돼.
예.
한정화. 아, 그 한정화가 예를 들어서 이건 너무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맞아요.
그럼요.
한정화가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만약에 진술을 한다면 우리는 뭐 플리방해링은 없지만
그러니까.
예.
좀 선처해야죠. 어떻습니까?
저기서 얘기한 거 기록한 메모지 딱 들고 와서 이렇게 하고. <laughs>
선처해야지.
그리고 혹시나 한 명 더 있었으면 사실 저랑 같이 간 사람 누구예요? 라고 딱 얘기하면.
예.
예, 당분간 좀 사격 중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너무너무 중요한 뉴스가 떴습니다, 오늘.
그러네.
네. 자, 그럼 내란 특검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함께 하고요. 이제 네.
하나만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모든 범죄 수사의 출발은 그 범행의 동기를 밝히는 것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범행 동기를 밝히는 게 범죄 수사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출발이기도 하고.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이 내란 관련해서 왜 내란을 일으켰을까와 관련해서 당시에 여러 가지 전국 상황상 이 민주당하고는 같이 못 해먹겠다라고 하는 윤석열 오판에서 결국 뭐 반국가 세력이네 어찌네 뭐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네.
근데 그러면서 우리는 그것만으로 한정되지 않고 장기 독재를 꿈꾼 거 아니냐라고 계속 얘기를 했었던 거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내란 특검의 수사 방향이 저는 거기를 직선으로 향해야 된다 보고 그렇게 가고 있는 느낌은 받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네.
그래서 과연 이 내란의 범행 동기가 정말 뭐였는지, 그래서 윤석열 장기 독재를 꿈꾼 것인지 이 부분을 분명하게 좀 파헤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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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곽종근 사령관이 최근에
예,
그렇죠. 예, 얘기했죠.
언론에게 딱 시그널을 줬습니다.
예,
네, 이 내란의 목적부터 다시 들여다봐야 된다고
맞다, 맞다.
예, 예, 맞습니다.
곽종근 사령관이 또 얘기를 했잖아.
맞아요.
아,
아, 그거를 놓치고 있었다 또.
예.
놓치면 안 돼. 중요한 부분을 내가 다 짚잖아, 이놈아.
오케이, 오케이.
따라오라 말이야.
이제
네.
그래서
방첩사에서 녹음한 게 어저께 나왔는데 거기서 그 김용현이가 중과부적이다 뭐 이렇게 얘기한 거
예,
네.
나왔다는 기사 있었잖아요. 거기 보면은 나중에 지휘관 선을 다 끊어버리고 지작사, 특전사, 수방사, 방첩사만 남겨라.
네네. 네.
그래서 지작사가 또 등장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지작사 또 등장해.
그러니까 또 합참 지시로 또 이게 이루어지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곽종근 얘기랑 또 연결되는 거죠.
예. 그리고 여인형 메모장에 나오니까 지작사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지작사 각오가 되어 있다라고 그럼 메모에 나와 있으니까.
네.
네, 고맙습니다. 내란 특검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
네.
이제 채상병 특검으로 좀 넘어가 볼까 합니다. 우리가 박정훈 대령은 잊어서는 안 돼. 너 솔직히 잊었지?
안 잊었어.
아, 솔직히 얘기해.
안 잊었어.
아니야? 박정훈 대령은 진짜 우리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맞아요.
박정훈 수사단장은요, 안타까운 채상병 사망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조사해서 경찰에 이첩했습니다. 그러면 칭찬받고 포상해야 돼.
그럼요.
예.
그렇죠.
그런 박정훈 대령을 향해서 군 검찰은 항명이라면서 실형 3년을 구형했어. 와, 진짜 또 생각하니까 열받는데 <laughs> 실형 3년을 구형했습니다.
예.
그런데 군사법원에서 1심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네.
그럼 거기서 끝내야지. 근데 이 미친 군 검찰이요, 이 무죄는 부당하다고 또 항소를 합니다. 그래서 박정훈 대령은 지금 재판을 치르고 있는 거야.
2심.
2심.
2심을. 채상병 특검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합니까?
자, 이 항명 사건을 이첩받아 가지고요. 채상병 특검이 항소를 취하할 방침인 것으로 지금
아,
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근데 정말 이 말은 멋지더라고요.
아.
특검팀의 관계자가 중앙일보 기자에게 했다는 얘기인데 항명죄는 정당한 명령에 대한 게 항명이지 정당한 명령이 아니면 항명이 성립하지 않는다.
와.
항명죄 기소 자체가 위법하다. 그래서 이제 항소를 취하할 방침이다라고 지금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 됐다.
네.
근데 그 말이 뭐 멋있을 수 있는데 그거요.
네,
군사법원 1심에서 그렇게 판단했어요.
맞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그러니까 군 검찰이 정상이 아닌 거죠 지금.
검찰 단장 다시 나와! 이 자식이 진짜. 아우.
<laughs>
아우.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웃을 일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기소 자체가 위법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항소 취하하겠다고
이게 재밌어. <laughs>
네,
했잖아요. 항소를 취하하면 1심에 무죄가 있는 거를 항소한 거를 취하하잖아요.
네,
네.
무죄가 확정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아.
공소를 취소하면 이것도 없어지기 때문에 항소 취하가 더 좋은 거예요.
네.
무죄 확정이니까.
네. 아.
그리고 그 기소 자체가 위법이다라고 얘기한 거는 저 기소한 것들을 수사하겠다.
맞아요.
예. 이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 얘기죠.
진짜?
예.
수사해야죠.
김동혁이?
아, 당연히 해야죠.
야!
<laughs> 저거는.
아, 기소하죠.
아, 그럼 김동혁이 가만히 둘 수 없죠.
예, 예, 예. 아, 그럼요. 예.
음.
그 의미가 있습니다.
김동혁이도 들여다보겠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잘 됐네.
이거 자체가 위법이다.
그러니까 기소의 위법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말씀하신 수사 대상 또는 또 한편으로는 징계 대상도 검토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예.
아, 이명현 특검 정말 고맙습니다.
예.
아,
제가 지난 <laughs> 주말에 지방에 강연 갔다 오다가 우리 박정훈 대령 어머님하고 통화가 됐어요. 저한테 전화를 주셔가지고, 예, 다른 뭐 저기 때문에 하셨는데 하여튼 제가 아드님 때문에 너무 힘드셨을 텐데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아휴,
그랬더니 어머니 마음이라는 게 그렇잖아. 아니 저는 이제 제발 좀 사람들한테 그만 시달리고 조용히 좀 잘 지내다가 공직생활 좀 명예롭게 마쳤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 아,
야, 근데 어머님이 보통 분이 아니세요. 그 막 원래 그렇게 나왔었잖아. 원래 저 윤석열 지지 엄청 선거운동도 하셨고 국힘 당원이었고 막 제가 농담으로 지금 이제 탈당을 하셨죠.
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면 진작에 했지. 내가 매불쇼도 매번 봅니다. <laughs>
아, 진짜요? 아유, 어머니, 아유, 고맙습니다.
진짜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너무 반갑더라고.
네. 아, 그래요? 아, 진짜 훌륭하십니다, 어머니. 네, 저희 절대로 박정훈 대령 잊지 않겠습니다,
예.
예.
어머니. 네, 힘내시기 바랍니다.
자, 채상병 특검은 요 정도로 정리합니다.
네.
네, 채상병 특검은 뭐 부족한 부분이 없네. 나는 김동혁이가 처벌받는 그날까지 저는 달려갑니다.
네. 네.
그리고 채상병 특검팀 그 사무실 제가 위치를 봤더니 아크로비스타에 180걸음이면 가더라고요.
김동혁.
<laughs> 진짜 걸어서
<laughs>
아, 바로 옆이야?
2분. 걸어서 2분. 제 지도를 찍어보니까.
그거를 뭐 염두에 두고 하지는 않았겠죠. 네.
<laughs>
네, 염두에 두지는 않았을 거야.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채상병 특검의 특검 보 중에 한 분이 공수처에서 채상병 사건 수사를 하다가 그 내부에서 반대하는 사람이 막혀가지고 열받아서 나온 사람이 지금 특검 보로 들어갔어요. 채상병 특검에.
와. 아, 그래요?
대박이야.
예, 그러니까 모든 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단한 성과가 나올 거라고 기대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빨리 박정훈 대령 원래 했던 그 수사단장으로
네.
맞아.
돌아가시기를 그것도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